되나요? 아, 무섭네요 이거. 아, 무서워. 저 처음 타봐요 워터 슬라이드. 간대요? 날 갈게요. 가라고. 아, 진짜 가요? 가라고. 아! 나는 많이 보비 재밌어?
비싼 카메라 내리고 그리고 좀 쩔었대서도 카메라 내리고 많이 컸네요 방탄소년단. 네, 뭐랄까 반대되는 나의 그림자를 마주하는 순간 뭐 그런 거라고 하는데 얼마 남지 않았어.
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지금 그리고 아버지한테 편지 한 번만.
영상 좀.
아버지!
아, 아버지.
아, 아버지, 아버지, 어 진짜?
다다다
진짜 진짜 진짜.
야, 나도 봤어.
아버지 왜 오셨어?
아, 아버지 항상 이렇게.
아니 아니, 팡이. 자, 자, 빨리 자,
이렇게 깜짝.
약 서른 명의 아이들과 촬영한다는 게 되게 흔치 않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. 오늘 왜 이렇게 고생하냐?
민슈가.
아이고 아쉽다.
아니 뒤로 떨어져.
아이고 아쉽다.
아 무섭게 왜 뒤로 떨어져?
아니 나 나는 나는 너무 늦게 출발했어.
진짜 재밌어. 자, 슈가 탈락.
아
다시 올라가면 돼요?
상쾌 상쾌 너무 상쾌해.
야, 이건 진짜 상쾌하게 해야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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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뭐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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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 너무 빨리 뛰었어요.
형 우리 페이크 줬어.
이야, 이야, 진짜 대박이다 이 형.
야, 이 형 영리하네.
이 형 너무 빨리 뛰더라.
조용해, 조용해. 안 들리니까.
마음이 울적한 밤에 나 대신 웃어줄 그를 잊게 해줄 노래. Hey D J, play me a song to make me cry. 가슴이 답답한 밤에 나 대신 울어줄 그를 잊게 해줄 노래.
치열했던 하루를 위로하는 어둠마저 잠든 이 밤, 수백 번 나를 토해내네 그대 아프니까. 난 당신의 삶 한 귀퉁이 한 조각이자 그대의 감정들에 but in a family.
I know 우린 사랑해서 we don't talk together. 여전히 난 너인 걸. Why don't you 인정하기 싫은 걸. Why don't you 보낼 수가 없는 걸.
하다가요.
오야, 오야.
또, 또 가죽공이 아니라서 너무 가벼워요, 돌리기도. 형 패스요. 망해 너무 좀 했습니다.
자, 이현.
아, 이현. 자, 슈가.
살짝 내주고 두 점. 좋아요.
자, 슈가.
살짝 내주고 두 점. 좋아요.
어?
아, 인수 선수가 역시 붙여놓고 내줄 줄 아는군요.
그렇습니다. 팔방미인이에요.
자, 슈가, 슈가.
자, 슈가. 슈가가 오늘 슛이 좋아요.
깨끗해요.
오늘 달콤한데요?
달콤해요.
네.
아, 달달합니다.
네, 어우.
거의 뭐 지금 백주부님이 오셨어요. 설탕이 계속 들어가요.
네, 좋아. 예. 그러게 말해요.
설탕이 계속 들어가요.
너무 못했어요. 나 힘들어가지고. 나 예상하고 다리 지났어가지고 아, 후반 뛸 수 있을까 했는데 뛰긴 했는데 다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. 화이팅!